어, 인성 면접의 경우에는요, 이 서울교통공사의 면접의 특징이 있다면, 어, 대부분 이제 많은 공기업들이, 어, 그러니까 크게 좀 질문들이 이제 나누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부 면접관과 내부 면접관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서울교통공사에도 당연히 뭐 외부 면접관들이 오셔서 하지만 내부 면접관들도 들어가 계시다 보니 서울교통공사와 관련된 면접 질문들이 나옵니다. 우리 공사에 대해서 어떻게, 얼마나 알고 있는지, 또 우리, 우리 교통공사가 앞으로 나가야 될 방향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묻는, 여러분들의 어떤 열정이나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한 질문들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외부 면접관들이 이제 좋아하는 질문들인데 경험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떤 경험들을 했는지에 대한 경험들을 물어보고요. 이게 이제 자소서에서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흔히 이야기하는 어, 동료와의 협업을 통해서 좋은 성과를 만들었던 경험이 있느냐, 이런 식으로 어떤 일반적인 경험을 묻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어, 대부분 이제 어떤 면접 후기나 이런 것들을 보면 자소서 관련된 경험들보단 주로 이쪽에 일반적인 경험들을 많이 묻는, 어, 질문들이 많이 있어서 이쪽으로 많이 치우칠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이제 기출 면접 질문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떤 질문들이 그럼 있었는지. 우선 발표 면접에서는요, 지하철 무인화, 아, 그러니까 지하철 무인화 운행을 지금 하고 있고, 또 지하철을 아예 그냥 무인화해서 운영하고, 어, 이런 경우들이 이제 어떤 인건비 부담이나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점점점 이렇게 무인화라고 하는 것들은 사 차 산업혁명, 뭐 아이오티 이런 시대를 맞이해서, 어, 피할 수 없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어, 지하철 무인화에 대한 주제들이 있었고요. 이동상인, 어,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런, 이게 실제 이제 서울교통공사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동상인들을 어떻게 대처할 거냐, 이런 식에 대한 발표를 요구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하철 불법 광고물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그리고 이제 이건 이제 어떤 사회적인 이슈인데 블라인드 채용의 장단점, 이런 것들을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어, 주제들을 가지고 이제, 어, 발표 자료를 준비하고, 어, 발표 내용을 준비해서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아까 발표 면접에서 잠깐 말씀 못 드렸었는데 어떤 발표 자료를 따로 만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에이포지 한 장을 드릴, 어, 드릴 거고, 거기 에이포지 한 장에 여러분들이 발표할 내용들을 정리하시면 돼요. 그것을 가지고 들어가셔서 이제 보시면서 발표를 하시면 됩니다. 아, 발표.